한 주의 시작인 오늘 중서부 지역에 계신 분들께서는 최신 미세먼지 정보를 참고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홉 시 현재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모두 대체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는데요. 다만 국내 미세먼지가 축적되면서 중서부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열두 시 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수도권 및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가 일시적으로 나쁨 수준까지 오르는 곳이 있겠으니 호흡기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남부지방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는 보통 수준이 계속되겠습니다. 다만 전북 및 경북 지역을 중심으로 초미세먼지 농도가 다소 높겠으니 호흡기 청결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대기 확산이 원활하여 미세먼지는 좋음에서 보통 수준이 이어질 전망인데요. 다만 모레부터 전국적으로 기온이 매우 크게 떨어지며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발효 중인 한파특보가 확대 강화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보온 및 한랭 질환 예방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